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일 편에 이어서 단백질 보충제 잘했죠, 그래도.
잘했죠.
네.
음.
이번에는 저번에 우리 회의 결과를 통해서 gainer를 하려다가 gainer 말고 아예 그냥 식사 대용으로 몰아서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네. 네. 음. 엠알피 좋죠.
네. 그래서 뭐 이런 gainer나 엠알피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 비율을 뭐 다양하게 한 제품이 너무 많아요, 요즘.
지방. 맞아요. 자기 이제 브랜드마다 조금씩 차이를 두고 있죠.
예.
어.
그래서 뭐 초창기, 뭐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메가매스 같은 막 탄수화물 막 단백질보다 막 한 일곱, 여덟 배 있는 <laughs> 이런 gainer 시대는 좀 거의 끝나지 않았나 싶어요.
옛날에 많이 그런 걸 먹었죠.
예.
옛날에. 음.
설사하는 그런 설탕가루.
네. 유당 베이스.
예.
근데 bulk up에는 유당보다 좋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모유에도 유당이 넘쳐요. <laughs> 네.
근데 일단 하여튼 그런 설사를 유발하는 그런 고탄수화물 제품은 그래 요즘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없어요.
예.
탄수화물보다는 오 대 오라든지 단백질 비중이 많이 올라갔고 확실하게.
예. 그래서 뭐 단백질 뭐 삼 대 영양소 비중을 뭐 맞춘다든가 뭐 이런 제품이 많지.
어.
요즘은 그래서 한 가지 그래도 갖고 오긴 했는데 이게 이제 전통적인 gainer인데 이거 먹어보지 맙시다. 성분만 한번 보고.
뭐, 아, 먹지 말자고요?
예, 이거는 단백질 삼십에 탄수화물 백, 일 대 삼.
오케이, 오케이. 아, 백구. 일 대 삼.
요런 영양이 필요한 사람이 있을까라는 의문이 좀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드는.
어, 단백질이 삼십에 탄수화물 백.
탄수화물 백. <laughs>
요즘에는 약간 일단 일 대 일, 오 대 오.
예.
이렇게 많이 나오고 그 비율이 좀 비슷한데,
그 정도 아니면 일 대 이까지는 그래도 혹시 운동량이 많아서.
근데 좀 비벼볼 만한데,
예, 근데 일 대 삼?
어, 요 정도면은, 요런 걸 누가 먹어야 되죠, 형님? 누가 먹으면 좀 좋을까요? 이 정도면.
이걸 먹어야 될 사람이 저는 좀 모르겠어요, 솔직히.
일단 탄수화물 비중으로 봤을 때 맛있을 것 같긴 해요.
예. 먹어볼까?
<laughs>
<laughs> 근데, 아, 요거 아무리 마른 사람도 영양소의 불균형으로 몸이 커질 것 같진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네. 네. 어, 오히려 줄줄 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탄수화물이 너무 많다 그래서 사실 이게 지금 성분 보니까 말토덱스트린 일 위야.
예, 너무 과다해서, 음, 줄줄 셀 것 같고. 네. 아,
말토덱스트린을 돈 주고 사 먹을.
좀 그렇죠? 어, 어.
개인적으로는 요거는
요거는, 어, 저는 한 사람에게 좀 추천해주고 싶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이걸 먹을 사람?
요런 걸 굳이 먹어야 한다면 타인을 위해서 먹어야 돼요.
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제가 뭐 일을 하고 있는데 상사가 너무 싫어. 커피에 조금씩 타는 거예요. <laughs> 커피에 조금씩 타는 거예요.
아, 근데 어떻게 보면 코코아 가루보다는 낫, 뭐 제트 이런 거보다는 난가?
<laughs> 네. 아, 그거보단 그냥 보충제, supplement 개념으로 잡기에는 좀 못하고, 간식처럼 조금 소량으로 먹겠다라고 하면, 아, 아,
아, 아, 그냥 간식으로. 그냥 비시즌에 나는 좀 달고 간식 음료를 난 좋아한다.
아, 좋아한다.
그러면 그냥 코코아 먹는 거보단 낫겠네.
음, 그거보다는 낫죠. 어.
그래도 일단 이거는 <laughs> 그리고 그러면 식사 대용의 첫 번째 제품은 저 매트릭스로 한번 갑시다.
패스. 어.
저게 이제 그 제가 좀 식사 대용의 역사를 얘기하자면 엠알피를 최초로 출시한 회사예요.
네. 그렇죠.
매트릭스가.
아주 유명하죠.
네.
근데 요즘 시대 친구들은 모를 수도 있어요.
아, 그죠.
네. 왜냐면은 마케팅이 좀 떨어지거든요.
이게 네.
<laughs>
얘네가 회사가 결국은 성공을 못한 것 같아요. 그죠?
아, 못했죠.
그러니까 매트릭스가 사실은 이런 식사 대용 파우더를 최초로 출시한 엠알피라는 이름을 처음 쓴 회사인데 사실은 그런 거에 비해서는 조금 명성은 많이 죽었고 린바디나 이런 거한테 뺏긴, 린바디 머슬밀크한테 뺏긴 상태인데 성분 한번 봅시다.
음, 음. 명성이 좀, 네. 아, 많이 그렇죠. 네.
지방이 삼, 탄수화물 십팔에 단백질 삼십육.
네. 음.
그러니까 뭐 그렇게 식사 대용 같은 느낌이 아니네.
네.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예전에는 와 이런 제품이 있었나 그랬는데 지금 보니까 성분이 좀 그냥 아 그런 그런.
진짜로. 네. 탄수화물 좀 들어간 단백질 느낌. 예, 그런 느낌.
근데 요거 특징은 뭐냐면 식사 대용의 얘 매트릭스의 특징은 완전 죽이 돼요.
안 먹어봤어요.
아 이거 아 옷은 엄청 많죠.
제가 옷만 봤기 때문에 옷 예쁘거든요.
어.
아, 옷, 옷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거 뭐 격투기 선수들이나 뭐 이런 약간 미국에서는 마케팅이 좀 되는데 요거 특징은 그 탄수화물 뭘 넣었나?
네. 네.
어우 이거 뭐 너무 복잡해. 근데 하여튼 얘네가 그 엠알피로서의 그 포만감을 주는 기술이 얘네가 나름 있어요.
네. 아, 걸쭉하니 해가지고 좀 찐득하게 만들구나.
예. 이거 다 넣으면은, 이거 다 넣으면은 아예 섞이지도 않아.
그 정도예요?
진짜로. 이 엠알, 그 매트릭스는 이거를 믹서에다 갈면 난리 나, 진짜. 푸딩이 돼. 아예. 그나마 이렇게 하면은 덜, 그렇지. 이걸 내가 믹서에다 한번 갈아봤는데.
와! 물 더 넣어야겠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거 반뿐이 안 넣었잖아. 보통 이게 린바디 같은 거 한 팩 넣어도 물러도 되는데 이거는, 느,
네. 색깔 혹시 보이려나?
아, 이거는 거의 이거는, 이게 어떻게 보면 기술일 수도 있어요.
흐르지가 않아요, 심지어.
이거 진짜 이게 식사 대용으로.
네, 흐르지가 않네요.
네. 요, 요걸 한번 느낌을 한번, 아유, 아예 이걸 움직이질 않네.
네, 안 움직이지 않아요.
아, 근데 이게 진짜, 그러니까 식사 대용으로서 이걸로 얘네가 사실은 이게 어떻게 보면 무슨 기술인지 모르겠어, 솔직히 나는.
네.
근데, 아, 이건 진짜 식사 대용으로 유명한 이유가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게 완전히 지금 이거 그래도 이렇게 하니까 그나마 섞이는 거 믹서에 넣고 팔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아예 진흙이 돼버려요. 거의.
어, 일단은, 네.
그러니까 숟갈로 퍼먹어야 되는 정도.
<laughs> 이게 뭘 넣는지 안 가르쳐줘요.
진짜. 예.
이게 자기 회사 브랜드 기술이라고 숨 좀 커버 쳐놨네요.
예. 예.
근데 먹어보면 진짜
와,
나도 오랜만에 한번 먹어봐야지.
걸쭉한 코코아 느낌이에요.
그 느낌이 이 포만감을 위한 이 무슨 기술이 있긴 있나 봐. 근데 실패했어. 이게 너무 걸쭉하다 보니까.
네. 향이 잘 안 나요. 향이 금방 죽어버리고 향이 약해요.
근데 맛은
맛있어요. 아, 맛있어.
근데 식사 대용 느낌이 아, 딱 그, 예, 이게 뭔지 알겠죠?
바로 포만감 와요. 포만감이 올 것 같다는 느낌이 뭔지 알 것 같아요. 나 탄수화물 확실히 높으니까 맛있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 뭔가 그래도 맛이 단백질 파우더랑은 다르고 게이너랑도 다르고 뭔가 그 이 약간 이런 이 느낌이죠.
네.
이 찐득한 느낌.
네네네.
뭔지 알겠죠?
네, 죽.
어.
형 말대로 딱 죽. 죽의 느낌을 잘 살렸어요. 식사 느낌이 나요.
그죠?
보충제라기보다.
음.
예, 그런 느낌이 확 와닿는, 체감되기도 하고.
예, 그래서 이게 그래도 이제 엠알피로서의 또 원조 회사, 그러니까 meal replacement 쪽에 얘네가 사실은 선구자예요.
음.
근데 상업적으로는 이제 지금 많이 밀려서 머슬밀크나 뭐 신타, 린바디 이쪽이 밀렸긴 했는데 얘네 원조기 때문에 여기 첫, 첫 번째로 해봤어요.
네, 많이 밀렸죠. 네. 네. 아마 모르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엄청, 운동인들은 다 알 거야, 아마. 어.
이게 요거는 그런데
형, 이거 지금 보충제를 제가 좀 쳐다봤는데 벌써 배가 불려요. 지금 이거 한, 한 모금씩 먹었는데 제품이 제품인지라.
아, 그러니까 단백질 파우더도 우리가 엄청 그랬었는데 이거는 아예 이거는 식사 대용이라 요거는 이제 머슬 인젝션이 같은 회사에서 만든 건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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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번에 일 위 했던 제품이죠.
<laughs> 네, 예.
가성비 좋은
얘네는 그러니까 엠알피 뭐 기가칼로리라고 했는데 성분 보면 현미랑 분리유청이 제일 많이 든 거예요.
더블유피아이. 와우.
현미랑. 그러니까 얘도 약간 이제 식사대용 느낌으로, 그리고 성분이 얘는 탄수화물 오십에 단백질 사십.
일단, 음, 비율은 한 육 대 사 정도.
네, 육 대 사 정도인데
일단 한글이라서 보기도 편하고 원재료가 좋네요. 현미의 더블유피아이.
스쿱이 없어.
아, 그래요?
아, 누가 훔쳐갔나 봐. 저, 저 머슬밀크에 있는 스쿱 좀 꺼내주세요. <laughs>
여기도, 아, 여기 있다. 스쿱을 훔쳐가?
현미 가루랑 이게 아무래도 한국에서 만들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한테 맞는 현미를 넣은 건데 한 스푼 넣어봅시다.
네. 이거면 되겠죠? 네.
근데 이제 성분이 식사대용 치고는 탄수화물 좀 많은 편.
맞아요.
그래서 탄수화물 이 정도 필요한 사람은 어느 정도일지도 한번. 그러니까 오, 오십삼 대 사십삼 그램, 백 그램당 탄수화물 오십사 그램에 단백질 사십삼 그램.
네. 사십삼.
요런 거는 제가 볼 때는
일단 활동이 너무 많으니까.
군인들? 활동량 많은 군인들, 예, 군인들 보충제?
그리고 공복이 자주 오니까.
아, 현미 냄새가 바로 나네. 초코색에 비해서
미숫가루에다가 초코맛. 활동량이 많은 한국 사람 입맛에는 아까 그거랑 매트릭스에 비해서는 저 개인적으로는 좀
맛이, 네, 깔끔해요. 좀 깔끔한데.
뭐 아까처럼 그렇게 막 그런 느낌은 아닌데 그냥 쌀가루?
네, 이게 보충제, 저희가 먹던 보충제 느낌보다는 공, 아, 곡물의 느낌이 확실히 나요.
미숫가루? 그러니까 요거는 그래도 현미가루니까 그냥 활동량이 많은 뭐 학생?
향도 맛도 곡물의 맛이 난다. 학생?
학생 체대생
이게 가격이 형이 얼마죠? 일단 국산은 가격이 보통 좀 좋으니까 오만 원.
오만 원.
사 킬로그램죠?
네. 아니 몇 킬로인가 이거?
음.
어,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오만 원.
가격은 확실히, 가격은 원료에 비해서 좋네요.
네. 그러니까 요거를 만약에 추천하려면 누가, 저, 저는 그냥 군인?
싸다. 군인?
활동량 많은데 운동도 하는. 그러면 한 요 정도 그래도.
네. 일단은 저는 식사 대용이라고 했을 때, 말 그대로 뭐, 누가 먹어도 상관없어요. 밥을 안 먹는 것보다 나으니까. 근데 좀 덩치를 조금이라도 키우려고 하는 목적에서 이런 걸 섭취를 한다면 중간중간 식사가 힘들어서 내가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음.
그래서 그때 음식을 먹기 힘드니까 간단하게 먹는다면 저라면은, 음, 그냥 체급을 키우기 위한 모든 분들 정도. 가성비가 좋으니까. 용량을 좀 제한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이제 그다음 네, 머슬밀크로 가봅시다.
예, 뜯은 김에 볼까요?
머슬밀크는 상업적으로 일단 제 미국에 가보니까 편의점에 머슬밀크 칸이 따로 있더라고요.
네. 아, 편의점이에요?
그 정도로 그러니까 편의점 가면 머슬밀크 음료수가 있을 정도로 상업적으로 미국에서는 제일 성공한 브랜드예요. 그래서 얘네 특징은 뭐냐면,
원래 다 있긴 한데 얘는 따로 진열되어 있는 거죠, 머슬밀크가?
그러니까 머슬밀크가 비중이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그 보충제 칸에 보면은, 그러니까 미국 편의점 보면 이제 그 단백질 파우더 칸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머슬밀크 없는 편의점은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맞아, 맞아, 맞아요. 그 정도.
일단 그 정도인데 얘네가 성공한 이유는 지방을 넣었어요. 식사 대용인데 지방이 구 그램, 구에 탄수화물 이십에 단백질 삼십.
음, 네. 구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삼 대 영양소를 진짜 그냥 식사 대용으로 야, 삼 대 영양소의 이상적인 건 이 정도야 라고 제조사에서 그냥 정한 거죠.
밸런스가, 예. 지방이 들어가야 맛을 또 엄청 극대화시키거든요.
네.
고소한 맛도 있고.
그러니까 지방을 넣은 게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는, 얘네가 이제 처음에 광고할 때 지방을 빼는 지방 이렇게 광고를 했어요.
네. 네. 음,
초창기에. 그러니까 지방 섭취를 통해서 지방을 빼라 이런 식으로 광고를 했고,
네.
일단 뭐 엄청 상업적으로 성공한 제품이기 때문에 식사 대용으로. 그러니까 운동 끝나고, 그러니까 운동 후 삼 대 영양소 균형적인 섭취, 약간 요런 개념?
네. 음.
한번 먹어볼까요?
영양 일단 밸런스는 지금 나온 것 중에 최상. 최상입니다.
네, 제가 볼 때 전 좀 개인적으로 좀 좋아요.
음, 최상이고, 브랜드도 일단은 유명하죠.
머슬밀크를. 그러니까 네, 사이토 스포츠가 얘네가 유명하죠.
어. 네. 음.
일단 뭐 머슬밀크가 엄청난, 그 몬스터밀크도 같은 회사긴 한데 우리나라에서 몬스터밀크를 많이 먹더라고요.
네.
근데 몸밀을 뭐 거의 뭐 국민 보충제처럼 먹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몸밀. 네.
머슬밀크를 <laughs> 좋아해요.
개인 감정이 담기셔가지고 형이 한 스푼 반을 갖다가.
네.
<laughs>
개인적으로는 이 약간 삼 대 영양소 균형을 좀 강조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왕 식사 대용으로 먹을 거면 탄수화물 단백질만 있는 것보다는 지방 든 거 저는 좀 개인적으로 선호해요.
네. 네. 중요하죠. 지방 중요하죠.
근데 지방을 넣은 보충제가 구 그램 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보충제 중에 식사 대용 중에는 지방이 제일 많은 머슬밀크가.
음. 우리가 좀 운동하면서 지방이나 이런 거 좀 제한하는 분들이 지방을 많이 미달해서 섭취하세요.
네, 그러다 보니까 수행도 안 나오고 몸도 안 나오는 경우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개인적으로는 좀 그런 의견이 좀 있어서 저는 그냥 초보자라 그러면 전 좀 미리 얘기하자면 좀 요거를,
음. 네. 저도 일단 말 그대로 브랜드의 역사도 있고 실제 인기도 많고 역사도 깊고 유명하고 계속 새로운 걸 개발하고.
네, 맛을 한번 볼까요?
네. 아, 일단 향이 정말 좋아요.
아, 이 머슬밀크 맛이다 이거. <laughs>
아.
왜냐면 지방이 많으니까 뭐라 그러지 이거를 고소하다 그러나?
네. 네, 고소해요.
그죠? 이 고소함이
고소한데 초코 색깔에 비해서 초코의 그 맛이 제일 진한 게 아니고 다른 곡물, 곡물 느낌도 나요, 똑같이.
다, 다른, 어. 그 지방이 있다 보니까 약간 진짜 뭐 음식 먹는 것 같은 느낌?
음. 확실히 영양 밸런스상 프로틴이 일 등이네요.
예.
네.
프로틴이 제일 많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현대인에게 필요한 영양 보충이 일단 단백질은 섭취하기 쉽지 않고, 또 운동 끝나고 탄수화물도 좀 필요하고, 또 지방도 필요하고, 요럴 때 요거기 때문에 전,
음. 음. 일단 자기들도 영양 밸런스를 많이 강조하는 만큼 타사보다 요게 뛰어나다고 자기가 판단하고 광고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런 것만 봐도 좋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일반인들의 운동 후에 영양 섭취.
어, 요거는 진짜 그냥 운동 후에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그래요. 네, 딱 운동 후에 그냥 딱 요거 먹으면 그냥 초보자가 영양 때문에 몸 안 좋아지는 일은 없지 않을까.
예, 그냥. 네, 뭐 웨이도 좋은 거예요. 그냥 일- 일반 whey protein concentrate고.
예.
카브도 좋은 것 같습니다, 형님. 맛내기 위한 것도 잘 들어가 있고, 이거는 그냥 운동 후에 진짜 먹어도 프로틴처럼 괜찮은 것 같다.
네. 그거를 따라서 만들었는데 더 성공한 신타식스.
더 성공한 신타식스.
국민 보충제가 됐죠. 그러니까 사실은 후발, 후발이에요. 그러니까 머슬밀크 나온 지 한 오 년 뒤에 나왔는데 지금은 뭐 완전 국민 보충제죠.
후발이죠. 네.
신타식스.
일단 통의 색깔에서부터가 우리가 좀 익숙하다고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성분이 사실은 흉내를 냈는데 그 성분 딱 비교를 해보면 지방이 구 대 육, 얘는 육이에요.
네. 얘가 카피한 건가요? 약간?
그렇죠. 그 탄수화물이 십오.
아,
그러니까 탄수화물은 줄이고 지방을 줄였어.
네.
근데 단백질도 줄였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함량이 좀 적은 거예요.
<laughs> 아, 용량을 조금씩 줄여서.
네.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게 지금 칠십 그램당이니까 사십칠이니까 아마 비슷하네.
네. 네, 비슷하네요. 같은 용량으로 비교했을 때 비슷하고, 똑같이 해도 프로틴을 좀 더 메인 베이스로 들어갔어요.
네.
자기들 일단 블렌드 믹싱은 똑같이 숨기네요.
네. 음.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지방도 엠씨티 파우더 넣은 거 보니까 엠씨티 오일도 넣었어.
음. 네.
그러니까 얘는 따라, 따라서, 그렇지.
네.
모노.
프로틴도 그래요.
그렇지.
프로틴도 비슷해요. 비슷하고, 밸런스나 강조하는 게 확실히 좀 카피한 느낌?
음.
그냥 블렌드를 연구, 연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예. 그러니까 신타식스가 따라서 했는데 한국에서는 솔직히 머슬밀크보다 인기 많은 것 같은데.
믹스 차이니까. 네. 어, 일단은
제 주변에 이렇게 초보자들 봤을 때 신타식스를 엄청 많이 먹더라고.
브랜드 자체에서 너무 익숙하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성공한 마케팅 브랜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제는 좀 흐름이 꺾이고 있잖아요.
음. 아, 그런가? 음.
이 얘보다는 뭐 마프라든지 이런 넘어가고 있지만, 예, 진짜 불과 일, 이 년, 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예, 국민 보충제로 될 만큼 아주,
음. 요즘 마프 넘어가고 했는데 요게 그래 한창 음, 국민 보충제. 근데 또 얘네가 잘한 게 맛이, 그러니까 신타식스 먹다가 딴 거 못 먹는다 이런 얘기 있지 않아요?
네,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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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 많죠.
먹었어요? 그러니까 신타식스 먹다가는 딴 거 먹으면 못 먹는다 뭐 이런 얘기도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왜냐면 머슬밀크처럼 삼 대 영양소를 다 넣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비주, 비율이 거-, 내가 볼 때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그래서 네. 네. 제가 알기로 이게 그리고 마프 회사랑 원료 받는 공급 회사가 똑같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음. 비에스엔.
그러니까 원료가 그렇게 나쁘지도 않다. 괜찮다. 좋다. 보증이 되어 있다.
저도 그래서 머슬밀크 좋아하는데 사람들이 하도 신타를 잘하니까 그냥 뭐 먹어야 돼요 그럴 때 그냥 아 그냥 신타 먹어요 이런 <laughs> 경우가 저도 그냥 무의식 중에 예, 예.
네. 네. 신타? 다들 그렇게 먹고 있고 이러니까.
굳이 뭐 머슬밀크를 뭐 설명하고 뭐 이러기도 그래가지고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좀.
네. 음. 귀찮아서 그런 거죠. <laughs>
지방이 팔 퍼센트, 여기 십이 퍼센트,
네.
여기 십이 퍼센트고, 탄수화물 칠 퍼센트, 오 퍼센트. 아, 그러니까 조금씩 적고, 단백질 사십사, 육십사. 아. 머슬밀크랑 뭐 친구라고 보면 되겠죠. 근데 맛은, 음. 맛을 한번 비교해 봅시다.
라이벌 느낌인데요.
네.
예, 신타의 특유의 향.
아, 이거 신타 맛이네. <laughs> 완전 다르네, 맛은.
아, 신타 맛이네요. 요거는 그냥 초코 보충제 같아요. 아예 완전하게.
근데 맛이 완전 다른데?
완전 달라요.
같은 초코인데 맛이 완전 달라.
얘는 저희한테 너무 익숙해요. 확실하게 맛이 익숙해요.
음. 신타 맛이 이거구나. 아, 근데 우리 저번에 너무 고급 단백질 했나봐. 오히려 얘네가 맛이 없네.
네.
그죠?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하이드로이나 제로캅 이런 게 그 맛이 지금 막 떠오르면서, 아, 이게 그렇게 맛있었던 건 아니구나.
네. 네.
왜냐면 내가 이미 이런 거 안 먹은 지 좀 오래됐어요.
저도요. 저 좀 오래돼서 이쪽에 무지하다라기보다 말을 좀 조심하는 게 <laughs>
예, 약간 이제 우리 또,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초보자용이라다 보니까 가격도 아무래도 얘네가 저렴하잖아요.
아, 저렴하죠.
그러니까 양, 양 대비 이렇게 그렇게 비싼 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제품마다 좀 차이 있는데 스푼당, 한 스푼당 사백 원에서 팔백 원 정도 하고, 저희가 먹던 저번 주에 단백질은 한 스푼에 훨씬 용량도 작은데 천이백 원씩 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맛이
<laughs> 그래서 네. 어. 근데 얘는 약간 프로틴 느낌의 맛을 많이 살렸어요. 프로틴 보충제.
그렇긴 한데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니네.
예. 아마 오늘 전부 다 아닐 거예요. <laughs> 네.
아니 근데 그래도 제가 개인적으로 그래도 또 좋아하는 게 또 하나 있는데, 린바디.
린? 네, 그럴 것 같았습니다. 아주 막